제곱근 뜻과 표현. 제곱근이 뭔지부터 설명을 해야겠죠. 제곱근이 뭐냐? 어떤 수 x라는 게 있는데 미지수겠죠. X를 제곱해서 a라는 수가 된다. 이때 a 값이 될 수 있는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음,
너네가 배운 데까지만 생각해보자. X를 제곱했다.
네.
제곱수죠?
네.
제곱수가 a가 되었어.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1, 0, 0, 큰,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조건이 들어가겠죠.
네.
이때 너네가 알고 있는 거는 x를 제곱해서 4가 되었대. x값이 뭐죠?
2, 2,
플러스 2도 있고 마이너스 2도 있지 않을까요?
네.
두 개가 있죠. 또 x제곱이 9라고 나왔어. 이때 x는 뭐가 있죠? 3이랑 마이너스 3이 있죠. 이런 것까지는 쉽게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x제곱이 5라고 나왔다? 이 부분에 대해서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다룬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정의하냐? X제곱이 a가 될 때 우리는 x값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런 식으로 쓰고 x는 a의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을 합쳐서 그냥 제곱근이라고 하죠. X는 a의 제곱근이다. 제곱근이란 게 뭐냐? X라는 수를 제곱해서 a가 나온다. 그때 그 x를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방정식을 풀 때 방정식의 근, 해를 구하여라 이런 얘기 하죠. 그러면 x제곱은 a라는 건 몇 차 방정식일까요?
저,
2차 방정식 아닐까요? X에 대한 2차식이고 x가 변수니까 2차 방정식인데 사실은 이 2차 방정식의 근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제곱근이라고 표현하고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읽는다. 그러면 x제곱이 5로 돌아가서 x제곱이 5일 때 x는 뭐라 쓸 수 있을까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라고 쓸 수 있겠다. 그러면 처음에 정의했듯이 a 값이 음수인 건 쓰면 안 되겠죠. 예를 들자면 X제곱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있냐? 중학교 3학년 상에서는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네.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면 있어요. 또 희한하게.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없다라고 배우는데 x제곱이 7이 되는 이런 x값은 또 뭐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정의를 한다. 루트가 영어로 무슨 뜻이에요? 루트 뭐죠? 뿌리 아니에요? 뿌리? 뿌리. 뿌리를 한자로 하면 뭐죠?
근.
근. 제곱근. 루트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정의다. 그러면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양수의 제곱근은 몇 개 있을까? 양수의 제곱근은 몇 개일까? X제곱은 a다. 양수의 제곱근 몇 개일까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두 개가 나온다. 두 번째, a가 0이면 0의 제곱근이죠? 0의 제곱근, 0의 제곱근은 몇 개일까? X는 0, 한 개밖에 없다. 세 번째, a가 음수일 때 음수의 제곱근은 몇 개 있다? X는 없다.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 0의 제곱근은 한 개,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이해되십니까? 제곱근의 성질과 대소관계. 크기 비교를 하라는 거겠죠? 성질. 당연한 걸 얘기하는 건데 루트 a, 즉 a의 제곱근이죠. A의 제곱근을 제곱을 하면 a가 된다. 당연한 얘기죠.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a도 제곱하면 a가 되겠다. 이것도 당연한 얘기겠죠. 그러면 괄호가 없고 괄호, 근호 안에 a의 제곱이 들어가 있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풀까요?
음,
이게 좀 어려운데 A가 양수일 때랑 A가 0일 때랑 A가 음수일 때를 좀 나눠야 돼요. A가 양수면 양수의 제곱에 루트를 씌운 거죠. 그러면 결과값이 뭐로 나올까?
A
A로 나온다. A가 0이면 생각할 필요 없이 0이겠죠.
0
A가 음수면 이 값 자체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0 0
양수인데 그냥 A라고 쓰면 갑자기 음수로 바뀌는 거죠.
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된다? 마이너스 A라고 써줘야겠다.
음.
A가 음수여도 제곱을 하면 부호가 양수로 바뀌죠.
네.
양수의 근호를 씌운 거니까 양수 값으로 나와야겠죠.
음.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는 걸로처럼 생각하면 되겠다. 이 마지막 부분 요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거 이 부분 별표 쳐놓으세요. 다음으로 대소관계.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A보다 B가 크면 루트 A가 클까요? 루트 B가 클까요?
루트 B요.
루트 B가 당연히 크겠죠. 그럼 반대로 루트 A랑 루트 B랑 대소가 나와 있어. 그러면 A가 클까요? B가 클까요?
음.
A랑 B 중에 누가 더 클까요?
B요.
B가 더 크겠죠. 네, 당연한 거예요, 얘도. 근데 루트 A보다 루트 B가 더 크면 마이너스 루트 A랑 마이너스 루트 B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클까요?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가 더 크겠죠. 이거 뭐 당연한 얘기겠죠? 이런 성질들, 대소관계들 다 정리해야 됩니다. 수의 체계, 수체계로 들어가자 이제. 실수라는 것 안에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다고 공부했었죠? 네. 유리수 안에 또 뭐가 있죠?
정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죠. 정수 안에 또 뭐가 있죠? 양의 정수, 자연수, 그 다음 0, 음의 정수 이렇게 있죠.
0
그렇지 않아요? 이게 전체적인 수의 체계잖아요.
음.
그럼 무리수의 정의는 정확하게 뭘까?
일단 첫 번째는 유리수가 아닌 실수라고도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잖아요. 두 번째, 또 다른 표현 방법 뭐가 있을까?
음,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이거 2-1 할 때, 순환소수 할 때 얘기했었죠? 네. 그러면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하고요. 실수에는 유리수, 무리수가 있다. 유리수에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다. 정수에는 자연수, 0, 음의 정수가 있다. 자, 이해하셔야 되고요. 제곱근 표. 표를 보라는 거예요. 표. 표 지금 밑에 15쪽 가운데쯤 보시면 수라고 나와 있고 1.0이라 나와 있고 1.1이라 나와 있고 1.2라 나와 있고 0, 1, 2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문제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루트 1.21을 찾아라 라고 하면 어떻게 찾아야 되냐? 1.22를 타고 가서 1을 타고 가서 만나는 부분 있지. 이 부분의 값이 뭐라 나와 있죠? 문제에 1.100이라 나와 있죠. 따라서 1.21에 루트를 씌운 값은 1.100이 되겠다. 이렇게 제곱근 표를 보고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가장 어려운 유형 중에 하나인 실수와 수직선. 그러면 수직선을 봤을 때 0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양수, 왼쪽은 음수가 되죠. 너네가 저기 수체계를 봤을 때 자연수 0, 음의 정수는 이 수직선 위에 어떻게 표현하죠? 한 칸씩 떨어지면서 1, 2, 3. 왼쪽으로 갔을 때 왼쪽 한 칸이면 마이너스 1, 왼쪽 두 칸이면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럼 자연수랑 0이랑 음의 정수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어떻게 표현할까? 유리수는 P분의 Q의 꼴로 표현할 수 있죠. PQ는 서로소인 정수다. 그러면 저 분수의 형태를 어떻게 표현할까? 예를 들면 2분의 1 같은 거 어떻게 표현하죠? 2분의 1 같은 건 0과 1을 2등분해서 이 지점을 우리는 2분의 1이라고 한다. 이렇게 배웠죠? 이렇게 분수를 표현하면 된다. 그러면 무리수는 어떻게 표현할까?
정수 표현했고 유리수도 표현하는 거 알겠어. 무리수는 어떻게 표현할까? 가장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뭐냐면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자. 나는 루트 2라는 수를 여기 수직선 위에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 루트 2가 이 도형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를 봐야 되거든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죠. 이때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면 피타고라스로 1, 1, 루트 2의 길이를 대각선의 길이로 가지죠. 그러면 안쪽에 들어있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 보이세요? 네. 위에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 보이시죠? 그러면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회전을 시킨다고요. 0,0을 기준으로 빨간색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조금 회전시켜보자. 회전시켜서 눕혀보자. 그림이 이런 식으로 눕혀지겠죠. 맞나요? 대각선 길이가 루트 2였으니까 0,0부터 여기 x축에 닿은 이 지점의 좌표는 루트 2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루트 3은 어떻게 그릴까요? 비슷한 논리로 루트 3을 어떻게 그릴지 생각해보자.
음,
루트 3이 어디서 나올까요?
음,
좀 더 쉽게 그럼 딴 거부터 해볼까? 루트 5부터 해볼까요? 루트 5는 한 변의 길이가 1이고 높이가 2인 직각삼각형의 대각선이 되겠다.
2,
그러면 이걸 눕혀가지고 회전시키면 루트 5가 찍히겠죠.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정삼각형을 볼까요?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이 있다. 그러면 한 꼭지점에서 수선화를 내렸을 때 길이비가 몇 대 몇 대 몇이 될지 생각해보자.
음,
밑변을 1, 1로 쪼갤 수 있고, 그렇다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높이가 루트 3인 걸 찾을 수 있겠죠.
네.
첫 번째 성질, 수직선은 0을 기준으로 어떤 점들로 채워져 있냐? 이 점들은 모두 다 실수인 점들이다. 수직선은 실수인 점들을 쭉 다 연결하면 수직선이 나온다. 이게 첫 번째 성질. 그러면 그 실수인 점 하나는 숫자 하나에 대응하겠죠. 이 점이 갑자기 1이었다가 갑자기 루트 2로 바뀔 수 있어요?
아니,
없겠죠. 점 하나에만 대응한다. 세 번째, 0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양의 실수고 왼쪽은 음의 실수죠.
네.
당연한 거고. 그 다음 어떤 한 실수 1과 두 번째 실수 3 사이에 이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음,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점은 무수히 많다. 셀 수 없이 많다. 끝이 없다는 거야. 계속 무한이라고 그러죠? 네. 계속 점이 생겨질 수 있겠다. 두 번째, 대소관계. 양수는 0보다 크죠.
네.
음수는 0보다 작죠. 양수가 커요, 음수가 커요?
양수,
양수랑 음수랑 비교하면 누가 더 큰 겁니까?
양수,
양수가 더 크다. 다음으로 양수끼리 비교할 때는 1이 클까요, 3이 클까요?
3이 크죠.
3이 큰 걸 어떻게 알죠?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있다는 게 뭐냐? 원점을 기준으로 떨어진 거리가 더 멀다. 즉 절대값이 크다죠.
네.
양수끼리 비교할 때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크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반대로 음수끼리 비교해볼까요? 이번엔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1이 더 크죠?
네.
음수끼리 비교할 때는 누가 더 큽니까?
마이너스
음수끼리 비교할 때는
절대값.
절대값이 작은 수가 마이너스 1이 절대값이 더 작죠? 더 크다. 이런 성질도 있겠죠.